Goals you'll ever see.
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어제 시안이가 에프씨 이십사 하면서 넣었던 오버헤드 킥인데요. 자기가 넣어놓고 너무 멋있다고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급하게 폰 꺼내가지고 찍어봤습니다. 씨피유 난이도를 최고 난이도로 해도 이제는 가볍게 이길 정도 실력인데, 암튼 EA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가 유월 이십오일 게임패스에 들어오죠. 한국 시각으로는 유월 이십육일 자정 이후에 업데이트가 될 것 같은데, 더 많은 분들이 에프씨 이십사로 재밌게 축구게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EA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가 엑스박스 게임패스에는 유월 이십오일 저녁 늦게 또는 유월 이십육일 새벽 정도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인데, 미리 설치해서 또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Xbox 게임패스 얼티밋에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자, 이렇게 위에 보시면 내 게임 및 앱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전체 라이브러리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위에 이에이 플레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게임 평가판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평가판이라고 다 나와있죠. 저는 지금 EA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를 구입을 했기 때문에 소유함이라고 나오는데, 혹시나 구입을 하지 않았다면 여기에 평가판이라고 나오고, 이 평가판을 미리 설치해가지고 열 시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나중에 Xbox 게임패스 얼티밋에 추가가 되면 계속 이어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 아무튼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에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콘솔 버전을 이런 방식으로 미리 게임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 피씨 게임패스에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에 대해서 해당되는 건데요. 그 PC 버전 에프씨 이십사도 마찬가지로 열 시간 동안 트라이얼 버전을 미리 그 설치를 해가지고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고, 그리고 나중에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 그리고 이에이 플레이 업데이트가 되면 자동적으로 PC 버전 역시 기존에 열 시간 즐겼던 것을 쭉 이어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EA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 자, 열 시간 동안 게임 플레이 할 수 있는데, 미리 이렇게 다운로드 설치해가지고 그 정식으로 업데이트 되기 전에 선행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참고로 이렇게 엑스박스 앱에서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여기에 확장 옵션이 있는데 여기서 이에이 앱 이렇게 확장을 해가지고 같이 계정을 연동시키시면 됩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콘솔 버전이랑 그 PC 버전이랑 EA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가 세이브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아무튼 콘솔 버전, PC 버전 각자 자기에게 맞는 버전 골라가지고 게임을 엑스박스 게임패스 얼티밋과 이에이 플레이에 업데이트가 된 이후에 각자 골라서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